안녕하세요. 민권센터 김갑성 국장입니다. 오랜만에 커뮤니티 액션 오늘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하게 된 이유는 저희 민권센터에서 플러싱 정신건강기록 프로젝트라는 걸 시작하게 됐고요. 그래서 그걸 위해서 지금 그 참여하실 분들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저희 건강보건팀, 민권센터 건강보건팀에서 지금 추진을 하고 있는 건데요. 오늘 그래서 이 프로젝트를 맡고 있는 민권센터 건강보건팀의 클레어 최 씨를 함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민권센터 클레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영어로는 케어스라고 이제 약자로 불리는 프로젝트인데, 이 아시안들, 아시안 주민들을 대상으로 이제 참여하시는 분들이 이제 본인들의 이야기를, 본인들의 건강 보건 실태 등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서 그걸 기록으로 남기는 그런 이제 스토리텔링 형식의 프로젝트인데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하나하나 좀 어떻게 참여하실 수 있는지, 뭐 어떤 것들이 진행이 되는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 우선 이제 케어스 프로젝트라는 게 뭔지에 대해서 먼저 좀 설명을 해주시죠.
아, 네. 그 아시안의 회복력, 권익, 그리고 아, 지원 향상을 위한 어, 케어스는 플러싱에 사는 어, 우리들의 정신 건강을 위한 그 공공 기록 프로젝트입니다.
예. 그래서 이 프로젝트를 하시게 된 취지는 뭐죠?
네, 어, 우리 커뮤니티들의 어, 그 걱정과 소원을 어, 좀 들을 수 있게 어, 이야기를 나누는 편안한 공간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들의 그 이야기를 어, 기록하기 위해서 이 프로젝트를 어, 진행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기록물을 만들어서 그걸 통해서 뭐 정부나 뭐 이런 데 어떤 그 정책이나 이런 게 좀 변화를 꾀할 수 있도록 그런 이제 그 역할을 하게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어떤 분들이 참여를 하실 수 있나요?
네, 어, 그 플러싱에 사는 어, 모든 아시안 분들 어, 지금 찾습니다. 그 플러싱 거주자만 아니라 그 플러싱에 일하는, 다니는 어, 우리가 어, 다 모든 분들께 어, 지금 참여가 가능합니다.
그럼 어떻게 참여할 수 있죠?
플러싱 주민들이?
아, 네, 그래서 어, 우리가 모임 이야기 세션을 그 세 번 하게 됐고요. 그리고 그 세션 통해서 우리가 그 zine하고 오디오 녹음으로 어, 그렇게 하게 됐습니다. 어, 그래서 그 참여하고 싶으시면 어, 우리 그 민권센터로 어, 연락을 해주면 됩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오셔서 한, 뭐 한인분들이나 주민들이 오셔서 이제 자기 스토리를 얘기를 하게 되면 그게 어떤 식으로 이제 결과물들이 나, 나오게 되는 건가요?
아, 네. 아, 그래서 첫 번째는 그 zine이라고 아, 작은 개인 매거진 어, 으로 우리가 만들 겁니다.
네.
그래서 어, 사진과 그 글로 어, 그렇게 써서 그 다 같이 붙여서 어, 그렇게 zine을 만들고요. 그리고 어, 오디오 녹음 어, 그렇게 어, 그 참가자들의 목소리로 우리가 어, 기록으로 기록으로 어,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그 스토리들을 다 얘기했을 때 참가자들이 나중에는 그 이제 그 만들어진 기록물들을 이제 본인들이 받고 그리고 또 이게 어떤 식으로 또 홍보가 밖으로 되는 건가요?
아, 네. 아, 그래서 아, zine을 다 만든 후에는 아, 그 참다, 참가자들 분들에게 어, 하나씩 나눠주면서 어, 개인 zine을, 매거진을 어, 그거 이렇게 어, 갖고 어, 있을 거고, 그리고 목소리 녹음은 어, 따로 웹사이트 통해서 우리가 남길 겁니다.
예. 그래요. 그러면 총 몇 번이나 오셔서 만나야 되는 거죠?
아, 네. 그래서 우리가 그 세 개, 그 세 번으로 어, 진행할 건데, 어, 그 발걸음식으로 생각해도 됩니다. 어, 한 발걸음씩, 어, 우리가 좀 더 편하고 안전하게 어, 우리들의 속마음을 열릴 수 있게끔 어, 세 번으로 어, 만나게 됐습니다. 아, 그리고 그 세션 통해서 어, 이야기하고 그리고 우리가 그 매거진과 그 오디오 녹음을 할 예정입니다.
네. 그러면 총 몇 명이나 참여를 하실 수 있는 거죠?
네, 어, 그래서 총 그 삼십 명까지 우리가 할 수 있고, 그리고 어, 그 세션은 그 영어로, 영어하고 어, 한국어로 진행할 겁니다.
네, 그러니까 그냥 영어를 잘 못하시는 분들도 다 참여를 하실 수 있는 거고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또 그 세션에 이제 오시게 되면 어떤 뭐 어떤 것들이 제공이 되나요?
아, 네.
예.
그래서 그 참, 그 참여할 수 있으면 어, 우리 세션에서 그 음식하고 선물 그리고 개인 매거진도 어, 그렇게 어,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제공을 하시게 되는 거고요.
네.
예. 지금 이거 뭐 그 모집하는 마감이나 뭐 그다음에 모이는 장소 그런 것들은 아직 완전히 결정은 안 됐다고 제가 들었는데요. 예.
네. 네.
그래서 이제 추후에 그 결정이 되면은 이제 다 참가자들에게 알려드릴 계획이고요.
네.
그러니까 현재로서는 일단 민권센터에 연락을 해서 참가하시겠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저희들이 그 리스트를 가지고 나중에 시간과 장소 등이 결정이 되면 그러면은 이제 다 알려드려서 모여서 이제 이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게 될 겁니다.
맞아요. 네.
지금 뭐 조금 추가로 말씀드리면 이런 프로젝트들이 왜 중요하냐면요.
음.
이 플러싱과 같은 그 커뮤니티에 사실 이 건강보험 문제나 뭐 여러 가지 이 가장 특히나 이제 팬데믹을 거치면서 건강 문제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로 지금 대두가 되고 있는데, 특히나 이제 플러싱과 같은 이민자, 아시안들이 집중된 지역에서 이 보건 실태가 굉장히 열악한 경우가 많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저희들이 기록으로 남겨서 결국 이제 이런 것들이 정부에도 전달이 되고 뭐 곳곳에 이제 홍보가 돼서 결국에는 이런 보건 실태를 더욱더 향상시키기 위한 그런 목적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 건데요. 이거는 이제 저희 민권센터와 해밀턴 메디슨 하우스 그리고 Asian American Art Alliance가 이제 공동 주최로 해서 이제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참가하실 분들은 민권센터 칠일팔 사육공 오육공공 또는 카카오톡에서 민권센터 채널을 검색하셔서 거기서 이제 신청을 가입을 한 후에 신청을 하셔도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민권센터 전화 칠일팔 사육공 오육공공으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그 우리 민권센터 보건팀은 이런 프로젝트 외에도 일상적으로 건강보험 가입 안내, 특히나 또 최근에는 육십오 세 이상 서류 미비자들도 건강보험을 가입할 수 있게 됐거든요. 그래서 그 가입하는 방법 안내라든지 이런 저희 건강보건팀이 이 커뮤니티의 이 건강을 지키기 위한 다양한 활동들을 펼치고 있으니까요. 그거에 대해서도 민권센터에 전화로 문의해 주시면, 전화나 카카오톡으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 플러싱 정신건강 기록 프로젝트 모집, 참가자 모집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렸고요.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고 그리고 격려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합니다.